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한 현장만 업로드합니다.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에 좀 나와봤는데요. 이 앞쪽으로 도로가예요. 이렇게 도로가에서 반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앞쪽에 일전에 촬영을 좀 많이 진행을 했었던 현장 인근 쪽에 좀 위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도로가 쪽에 이쪽으로도 좀 보여드리면 바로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조용한 주택단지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길로, 이쪽 오른쪽 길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 인천 이 호선 마전역 도보로 삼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고요. 그리고 이 마전역 앞쪽으로 해서 상업 인프라들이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 이 왼쪽 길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 롯데마트 검단점 도보로 한 칠 분이면 걸어가실 수 있는 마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건너가셔서 바로 직진하시면 롯데마트가 위치되어 있어요. 네, 마전역 인근 쪽으로도 이렇게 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길로 이렇게 왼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완정역 방면이에요. 인천 이 호선 완정역도 도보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완정역 쪽으로도 주거상업 인프라가 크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보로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입지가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이 왼쪽 길로 가시게 되면 공원도 굉장히 가까워요. 어린이 공원도 굉장히 가깝고요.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일전에 촬영을 좀 진행했었던 현장인데 일전에 사 동 현장을 촬영을 했었어요. 바로 이 앞쪽에 있는 현장인데요. 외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총 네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오늘 보실 현장은 이 앞쪽에 있는 이 동 현장이에요. 네, 주차 같은 경우는 필로티 자립 주차 이렇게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이에요. 네, 단지 내 주차시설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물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보실 현장은 실평수 이십사 평에 올 리모델링이 완료된 현장입니다. 화장실까지 전체 리모델링을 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어, 수리가 완료돼, 완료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네, 바로 좀 올라가서 좋은 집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중 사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층수 굉장히 좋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현장이고요. 전용은 십팔 평, 실평수는 이십사 평에 넓게 빠진 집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기본 수리를 다 완료를 했고요. 리모델링 완료했습니다. 이쪽으로 방 모습과 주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공용욕실과 방 모습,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어, 이쪽으로 남향입니다. 거실 기준 남향이고요. 위쪽에 이렇게 지붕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렇게 지붕 형태로 이렇게 멋지게 좀 꾸며져 있습니다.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입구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신발장 왼쪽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운데는 거울 시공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투명유리로 어, 주방과 연결된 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다, 막히면 좀 답답할 텐데 이렇게 되, 돼 있고요. 오른쪽으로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확 트인 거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안방 모습과 공용욕실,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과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방 모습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 여기가 일곱 자 조금 넘습니다. 이 미터 이십 정도 되고요. 앞쪽으로 사생활 보호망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는 이렇게 막힘없이 측간선이 넉넉하게 뚫려 있어요. 이쪽으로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돌게 되면 주방 옆으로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어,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넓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아홉 자 조금 넘어요. 거의 열 자 가까이 돼요. 삼 미터 가까이 되고요. 이쪽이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됩니다. 네, 폭은 동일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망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주차장, 위쪽으로 채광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돌면 네, 거실 옆쪽으로 해서 왼쪽에 공용 욕실 모습 한번 볼게요. 공용 욕실 안쪽으로 샤워기도 전체 새 걸로 교체를 했고요. 양변기와 세면기 전부 다 이쪽에 보시면 전부 수전 다 교체했습니다. 깔끔하고요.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공용욕실 모습이고요. 네, 바로 오른쪽으로 세 번째 방 안방이고요. 안방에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부부욕실 설치되어 있고요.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거의 열두 자 가까이 나와요. 열한 자 반, 거의 삼 미터 사십, 이쪽도 마찬가지로 삼 미터 사십, 거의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위쪽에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이쪽에 수납 공간이 좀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잡동사니를 좀 넣어, 넣어두셨는데 이쪽에 창고 같이 수납 공간 활용할 수 있고요. 네, 앞쪽으로는 측간사에 넉넉하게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남향입니다. 네, 위쪽으로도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베란다 모습이고요. 네, 앞쪽으로 부벽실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장도 전부 다 교체를 했어요. 수전도 전체 깔끔하게 교체했습니다. 세면기와 양변기 밑에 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문고리 같은 경우도 전체 다 교체를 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문을 전체, 전체 다 교체했습니다. 이쪽으로도 여기도 보시면 문고리도 전체 교체했고요. 네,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기역자형 주방입니다. 현재 이렇게 좀 펜스가 좀 쳐져 있는데 이쪽으로 김치냉장고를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 왼쪽에는 일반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왼쪽에는 이렇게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대형 싱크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수전 전주, 전체 다 교체를 했고요. 삼 구 가스 쿡탑도 전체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싱크대도 전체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네, 위쪽에는 펜던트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모습이고요. 이제 거실 한번 볼게요. 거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이쪽 아트월 옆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좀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어보면 이쪽으로 수납 공간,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아트월 쪽, 아트월 쪽 사이즈 보여드리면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좀 열, 거의 열두 자 나오는데 거의 삼 미터 육십 정도 됩니다. 앞쪽으로, 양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좀 마련되어 있고요. 장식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널찍하고요. 이쪽 소파를 둘 수 있는 공간, 여기가 열두 자, 삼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 위쪽에 서까래 형태로 예쁘게 아까 보여드린 대로 지붕 형태로 예쁘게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남향입니다. 앞쪽으로 축간사에 넉넉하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마전역 같은 경우는 도보로 삼 분이, 삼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인천 이 호선 완정역 같은 경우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더블 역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 우버니 공원도 굉장히 가깝고요. 완정역 인근 쪽으로도 주거상 필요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완정역 인근 쪽으로도 더 넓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십 분, 도보로 십 분만 걸어가시면 완정역세권 쪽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초중고들도 다 가깝고요. 어, 아이들 키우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서울, 경기, 인천 쪽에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역세권 입지, 학세권 입지, 마트가 가까운지 어, 여러, 여러모로 좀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되고요. 입지에 따른 사람들의 수요가 있는지, 그 사람들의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 비싼지 아니면 적당한 가격인지를 반드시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시세 체크를 하고 집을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